대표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. 그 다음은 최수련 회장님이십니다. 대한민국 천년희망프로젝트 국회상임위원장상 정명수 가문앤 영광굴비 대표 수상을 축하드립니다. 네, 오늘 축하해주러 오신 축하객들도 함께 기념사진 촬영하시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저는 영광에서 왔습니다. 영광이 겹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여기 수상하는 우리 김선우 대표님이 존경하는 우리 후배님, 또 저는 여러 가지 후배인데 제 이런 상을 받다 보니 책임감이 무겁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 열심히 해서
여러분들이
영광굴비가 전국으로 나갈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제 아무래도 영광굴비거든요.
가게가
굴비 가게 이름을 잘 지었다는 생각을 합니다.
오늘 이 상을 아주 감명 있게 받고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